인간사 새옹지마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가 좋고 나쁜지는 살아봐야 된다는 그런 얘기겠죠. 지금 당장은 좋아 보여도 나중에 화가 되는 경우가 있고, 지금은 별거 아닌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미래는 알 수 없다는 그런 얘기겠죠. 이천이십 년 잡코리아 리서치에서 조사한 것을 보면 우리나라 직장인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이 매년 퇴사, 퇴직을 하고 있다는 그런 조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다가 퇴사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히 큰일이죠. 그러나 이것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불행이 될 수도 있고 행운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 년 유엔 산하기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세계 각 국가의 행복지수 순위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순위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대부분 북유럽 국가들이 차지했죠. 일 위가 핀란드, 이 위가 덴마크, 삼 위가 스위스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육십일 위로 나왔어요. 우리나라는 날로 경제 성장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행복지수는 점점 더 하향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원인을 사회적인 양극화, 또 과대한 그런 경쟁체제, 뭐 이런 것을 지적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다가 퇴직을 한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죠. 이렇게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퇴직을 꿈꾸는 직장인들이 퇴근 후 해야 할 여섯 가지, 뭐 이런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직장인들 대부분이 머릿속에는 늘 퇴사를 생각하고 있다는 그런 조사도 나와 있습니다. 퇴사는 절대로 이제 충동적으로, 순간적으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얘기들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퇴사 준비는 언제 해야 되냐? 바로 퇴근 후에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퇴직을 꿈꾸는 직장인, 퇴근 후 해야 될 여섯 가지 일, 뭐 이렇게 한번 제가 붙여본 거죠. 퇴사를 꿈꾸는 직장인들이 퇴근 후 해야 될 첫 번째 일, 왜 퇴사를 해야 되는지 생각하기입니다. 이 퇴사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일이죠. 쉽게 즉흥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 시간을 가지고 여유 있게 내가 퇴사를 했을 경우 무엇이 좋은지, 그리고 퇴사를 할 수 없는 이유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메모하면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할 겁니다. 뭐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고. 세계의 모든 위대한 일들은 다 이렇게 참고 기다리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를 전란에서 구한 이순신 장군도 백의 종군이라는 그 아주 인고의 세월을 지냈죠. 중국을 천하통일한 사마의는 자기가 도저히 꾀로 제갈공명을 이길 수 없으니까 결국 제갈공명이 죽을 때까지 사 년 반을 기다렸습니다.
강태공은 자기를 알아주는 주군을 만날 때까지 삼십 년을 빈 낚싯대를 들고 세월을 낚았죠. 그리고 일본을 천하통일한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그 두견새에 관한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나는 두견새가 울지 않으면 두견새가 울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세계의 모든 그런 위대한 일들은 이렇게 기다리고 참는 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본인이 퇴사를 결정하고 결심하게 그런 생각이 들으면 퇴근 후에 장시간을 가지고 내가 왜 퇴사를 해야 하는가 이런 것을 고민하고 사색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퇴근을 해야 될 일. 이렇게 어렵게 퇴사에 대한 결정을 하고 나면 내가 퇴사하기 전까지 어떻게 생활하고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구체적인 계획표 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계획표에는 뭐 시간적인 타임 스케줄도 있겠고, 어, 뭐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퇴근 후 해야 될 일 세 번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퇴사를 결정하고 뭐 퇴직을 결정하고 나면 의기소침해가지고 기가 죽어가지고 밖에 잘 안 나가고 집에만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퇴사를 결정했으면 될 수 있으면 어, 새로운 분야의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라 이렇게 예, 예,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사람의 일은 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기소침해 하지 마시고 퇴근 후에 많은 다른 분야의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만나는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규칙적으로 운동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하면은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일주일에 몇 번씩은 의무적으로, 어, 이런 종목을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이렇게, 에, 계획적으로 해야지 주먹구구식으로 하다 보면 제대로 실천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퇴직을 결심하게 되면, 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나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 심신을 단련하는 이런 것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 반드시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자기와 관련된 거는 자격증을 한번 공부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자격증 하면 수도 없이 많죠. 그리고 자격증 뭐 몇 가지씩은 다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롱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들도 많이 있죠. 그러나 결국에 이것이 장롱의 자격증일지라도 결국 써먹을 때가 한 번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퇴직을, 퇴사를 결정하고 결심했다면 퇴근 후에 반드시 새로운 자격증에 도전해봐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자신의 경제 상황을 정리하는 그런 일을 추진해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퇴직했을 때의 나의 경제 사정은 과연 어느 정도 이르렀는지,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예금이라든지 또 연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만기는 언제 도래되고, 그래서 또 언제까지 내가 이것을 풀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파악해서 경제적으로 난감한 일들이 없도록 준비하는 그런 일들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퇴직, 뭐 퇴사를 꿈꾸는 직장인들이 퇴근 후 해야 될 여섯 가지 일, 뭐 이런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사 새옹지마죠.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퇴직하는 것이 좋은 일이 될지 또 불행한 일이 될지 그건 알 수 없죠. 그러나 퇴직을 결심했으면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면 반드시 희망찬 내일이 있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희망 아고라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